에서는 이어서 2020학년도 6월 평가원 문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부터 18번 문제 풀어볼 건데 이게 현대소설 문제예요. 그래서 읽기 전에 선생님이 이렇게 보면서 인물 저기 관계도를 한번 그려봤어요. 인물 관계도가 하나의 저희 전략이 될 수 있거든요. 하나의 전략이 될 수 있는데 인물 관계도를 그려보는 게 이해하기 쉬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근데 이게 이제 현대 소설에서 보다도 고전 소설에서 많이 좀 유용하게 쓰일 수 있어요. 고전 소설에서 좀 헷갈리게 인물 관계가 제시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헷갈리면 머리로만 생각하면은 오히려 시간이 더 오래 걸리고 틀릴 가능성이 커지기 때문에 빈 공간에다가 이런 관계다 읽으면서 기록해 놓으면서 읽으면 더 쉽게 문제 풀 수 있어요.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윤보가 나오고 삼수가 나오는데 이 윤보는 최참판가를 습격을 하려고 준비하는 의병입니다. 의병. 내용 읽어보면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얘가 이제 이 친구가 이제 의병인데 최참판가를 습격해서 뭘 얻으려고? 돈을 얻으려고, 돈. 근데 이 삼수가 윤보를 찾아가가지고 조준구 아내 홍씨를 습격하라고 조언을 해줘요. 부탁을. 근데 사실 삼수는 조준구 아내 홍씨의 하인입니다. 하인. 어떻게 보면 배신을 하는 거죠. 배신. 근데 윤보가 못 들은 척하죠. 나 못 들은 걸로 할 테니까 가라. 이렇게 했죠. 그리고 실제로 이 윤보는 의병을 이끌고 조준구 아내 홍씨 요기를 습격을 합니다. 네, 근데 이 조준구 아내 홍씨는 서희를 의심하죠. 네가 사주했지 하면서, 네가 의병들 사주했지 하면서 의심을 한데, 서희는 이 조준구 아내 홍씨 어떤 관계를 가지고 있냐면, 사실 서희가 최참판가의 재산을 물려받아야 할 사람인데, 이 조준구 아내 홍씨가 최참판가의 재산을 가로채버려요. 원래 서희가 받아야 될 거를. 네, 그런 관계예요. 그래서 이렇게 얽히고 설킨 관계인데 간단하게 우리가 읽으면서 기록해 나가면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인데, 이렇게 선생님이 좀 복잡해 보이지만 좀 읽어보면 쉬운 관계도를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그럼 16번 보도록 할게요. A와 B에 대한 설명이 적절하지 않은 거. 일단 A는, 네. 일단 A 같은 경우는 비유적 표현을 활용해서 인물의 은밀한 행동 양상을 드러낸다. 비유적 표현이라고 하면 보통 뭡니까? 빗대어서 표현하는 거죠. 빗대어 표현.
빗대어 표현하는 게 비유적 표현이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표현법이 뭐 직유법, 은유법, 또 의인법, 뭐 화류법 이런 것들이 있죠. 근데 우리 수능에서는 이게 뭐 은유법이다, 의인법이다, 화류법이다 이렇게 표현을 잘 안 하고 뭐 비유적인 표현이다 이렇게 뭉뚱그려서 함께, 또는 뭐 의인화 시켰다, 또는 뭐 무생물을 생물처럼 표현했다 이런 식으로 좀 풀어서 설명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요 표현을 익혀두는 게 좋습니다. 비유적 표현이라고 해서 요걸 다 묶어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죠. 아, 이거는 사실 중학교 수준이에요. 그래서 뭐 어렵지 않게 풀었겠지. 인물의 은밀한 행동 양상을 드러낸다. 한번 보면은 왼쪽 화면 보면요. 덩어리 같은 침묵 있지. 요게 이제 비유적 표현이죠. 그죠? 여기 이제 이게 직유죠, 직유. 비유적 표현이고요. 인물의 은밀한 행동 양상. 이게 지금 덩어리 같은 침묵을 지키며 장정들이 모여들었다. 요게 무슨 지금 표현입니까? 의병이 집합하고 있는, 그치? 의병이 집합하는, 조용히 아주 집합하고 있는 모습을 비유적 표현을 사용해서 표현을 했죠. 그래서 1번은 맞습니다. 1번 맞고요. 자, 이제 B를 볼까요? B. 아, 이어서 3번 볼게요. A 먼저 쭉, 아, 예. 2번 보고 해야겠네요. 그냥 2번 그대로 순서대로 봅시다. B를 보면 지금 이 홍씨가 서희를 의심해서 둘이 이제 싸우는, 이제 뭐 싸운다기보다는 서희를 막 저기 의심해가지고 잡들이 하려고, 혼내려고, 그죠? 예, 혼내려고 하는 그런 부분이죠. 자, B는 음성 상징어를 활용해서 행동의 격렬함을 강조한다. 아, 여기 있죠, 여기. 음성 상징어. 와락와락. 이거 의태어 정도 되겠지? 의태어. 음성 상징어는 무엇과 무엇으로 나뉩니까? 의성어와 의태어로 나뉘어서 각각 소리나 행동을 상징어로 표현하는 방법을 음성상징어라고 하죠. 우리 국어는 음성상징어가 굉장히 극도로 발달되어 있는 언어예요. 우리 한국말은. 그게 좀 우리 국어만의 특징이야. 뭐 깡충깡충, 졸졸졸, 뭐 개굴개굴 뭐 이런 거 있죠. 이런 의성어 의태어가 아주 많습니다. 그게 이제 다른 언어에는 이런 게 많지 않아. 있어도 몇 개 없는데 우리 국어는 엄청 많죠. 아무튼 맞죠? 격렬함을 강조하고 있죠. 둘이 이제 뭐 투닥투닥 하는 모습을. 자, 그럼 3번 보세요. A는 장면에 대한 관찰을 중심으로 서술하고, 관찰 중심 맞습니까? 지금 의병이 조용히 집합하고 있는 모습을 관찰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게 맞고요. 네, 맞고.
B에는 인물의 내면에 대한 직접적 서술, 인물의 내면에 대한 서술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여기 있죠. 지금 그는 죽을 생각을 했던 것이다. 해서 내면에 대한 직접적 서술이 나타나죠. 이걸 보니까 우리가 저기 시점을 알 수 있겠네. 시점은 뭡니까? 3인칭 전지적 작가 시점이죠. 전지적 작가 시점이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어쨌든 맞습니다. 3번은 둘 다 맞고요. 4번 A는 시제가 과거형에서 현재형으로 바뀌면서 장면의 긴장감을 더한다. 한번 A 볼까요? 자, 선생님이 이렇게 형광펜으로 칠해놨는데 노란색 형광펜이 과거고 하늘색 형광펜이 현재의 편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이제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 엇 보이고 미래 현재 시제 선어말어미 는, 니은, 는, 니은 이런 게 보이죠. 그래서 맞습니다. 맞고요. 자, 5번 보세요. A는 시간적 배경을 통해 장면의 분위기를 형성했다. 시간적 나와 있죠. 여기 보면은 자정이 넘었다. 칠흑 같은 밤을 타고 하면서 시간적인 뭐 배경 제시했죠. 시간 배경 제시했죠. 제시했고 여기 맞고 여기까지 맞아요. 여기까지 맞는데 B는 공간적 배경의 변화를 통해 원인을 드러낸다. 대립의 원인을 드러낸다. 이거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첫 번째로 배경 변화 있어 없어? 같은 공간이에요. 여기가 다 같은 공간. 배경 변화 없습니다. 같은 배경. 같은 공간에서 지금 둘이 투닥투닥 싸우고 있는 거예요. 틀렸고 원인도 안 나타나. 이 원인도 이 B에서는 안 나타나요. B에서는. 그래서 5번이 틀렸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거. 아이고, 뭡니까 이게 갑자기. 네, 아이고. 네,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17번 봅시다. 기역 미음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먼저 기역 볼까요? 꿩 먹고 알 먹는 거 아니겠소. 요거 지금 삼수가 찾아와서 윤보에게 홍준구와 아내 홍씨를 먼저 공격해라. 걔네들 돈이 엄청 많다. 외놈과 한통속인데 왜 걔네를 안 치냐 해가지고 막 사주를 하는 모습인데 삼수는 자신의 말대로 하면 조가도 제거할 수 있고 윤보의 계획을 숨길 수 있다? 윤보의 계획을 숨길 수 있단 말을 안 합니다. 무슨 말 합니까? 지금 저기 어디 있습니까? 이 재물 빈손으로 우찌하겠어 하면서 돈을 얻을 수 있다고 하지. 그치? 돈을 이게 아니고 돈 마련할 수 있다. 틀렸죠? 1번 틀렸고요. 2번 삼수는 자신이 윤보의 계획을 이미 알고 있어 동네에 알리겠다고 협박하고 있다. 이게 지금 협박이 아니고 니은 보면은 내가 뭐 염탐이라도 하러 온 줄 아십니까? 그랬으면 벌써 조가놈한테 동네 소문 고에 바쳤을 일이고 하면서 이인 진작에 내가 말했을 거다 해서 협박을 하는 게 아니고 나는 협박하러 온 게 아니다. 진짜 네 편 되고 싶어서 왔다. 이렇게 말하는 거죠. 틀렸어요. 2번 말이 틀려서 협박 아닙니다. 자, 디귿 보세요. 디귿은 화적놈들 불러들일 거 없이 이 화적이 지금 뭘 의미하냐면 지금 그 윤보네죠. 윤보네. 윤보네 의병들을 말하죠. 그래서 홍씨는 자신을 습격했던 무리를 화정놈이라고 부르며 서희가 그들과 공모했다고 몰아가고 있다. 맞죠, 맞죠? 이거 맞죠? 그래서 정답이 3번이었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자, 리을까지 한번 볼까요? 같이? 리을 보면 사람이 영악한 것은 범보다, 이 범은 호랑이를 말하죠. 호랑이. 호랑이보다 무섭다는 말 못 들으셨어 하면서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 읽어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죽을 생각을 했어. 지금 죽을 생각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돌아보면서 내가 왜 죽지? 누구 좋으라고 죽어? 내가? 하면서 홍씨는 똑바로 주시하면서 지금 이게 뭡니까? 지금 성격이 갑자기 바뀌었죠. 그래서 생각이 바뀌었지. 내가 왜 죽지? 나는 지금 잘못한 게 없는데 왜 죽어 하면서 사람 영악하다는 것은 호랑이보다 무섭다면 못 들으셨습니까? 지금 이게 뭡니까? 복수하겠다는 협박하는 협박, 그지? 이런 식으로 나를 자꾸 몰아가는데 내가 한 것도 아닌데 몰아가는데 너 지금 나를 감당할 자신 있겠냐? 내가 지금 영악해지면 호랑이보다 무서워져가지고 너를 지금 너한테 복수할 수 있다. 그죠? 그런 말인데 4번은 뭐가 틀렸습니까? 홍씨의 뻔뻔함과 영악함이 도를 넘었음을 경고. 이거 틀렸죠. 자기가 영악해지겠다는 거지. 자기가, 그지? 서희가 영악해지겠다는, 그래서 너한테 복수를 하겠다는 말이겠지. 틀렸죠. 자, 5번 조준구는 지난밤에 자신을 습격했던 삼수의 행동에 분노하고 있다. 그래서 간밤에 감수한 생각을 하면 내 놈을 내 손으로 타살할 것이로되. 이게 뭐 습격? 삼수가 습격했습니까? 틀렸죠. 누가 습격했어요? 습격한 사람은 윤보지, 윤보. 틀렸죠. 5번 틀렸습니다. 자, 아이고, 계속 이게 이렇게 되네. 넘어갑시다 그냥. 18번 보세요. 보기를 바탕으로 윗글을 감상한 내용을 적절하지 않은 것은, 보기 보면 토지는 개화기부터 해방 무렵까지 우리 민족의 수난과 저항의 역사를 다루고 있다. 근대 이전까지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신분 질서와 사회관계는 이 시기를 거치며 큰 변화를 겪는데, 토지에서는 몰락한 양반층, 친일 세력, 저항 세력, 기회주의자 등 다양한 인물들이 때로 협력하고 때로 대립하며 복잡한 관계만을 형성한다. 아까 뭐 윤보와 삼수 그리고 조준구와 홍씨와의 관계만 봐도 그렇죠. 윤보는 삼수의 제안을 거절하고 협력 관계의 제안을 거절해버리고 단독적으로 공격을 했고, 삼수도 조준구를 공격해달라고 부탁도 했지만 공격이 실제로 오니까 어때요? 구해줬어. 여기 보면 알겠지만 삼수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조준구와 홍씨가 도움을 받아가지고 도망쳐 나오거든요. 그래서 뭐 계속 관계가 이랬다 저랬다 바뀌는 그런 소설 내용이에요. 자, 1번 보세요. 최참판과 습격을 준비하던 윤보가 삼수의 제안을 듣지 않는 것, 협력 관계를 거부한 것이군. 맞습니다.
2번 타작 마당에 모인 장정들이 횃불을 들고 윤보와 함께 움직이는 것으로 보아 이들은 조준구로 대표된 친일 세력과 대립하고 있군. 맞죠? 3번 봉순이가 달려들어 서희의 몸을 잡아당기는 것으로 보아 지금 이전까지 비교적 안정적이었던 신분 질서가 흔들리며 봉순이와 서희의 협력관계 약화되고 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지금? 예, 보세요. 여기 보세요. 왼쪽 화면 보면 애기씨 하면서 울부짖으며 봉순이가 뒤쫓아갔다. 지금 서희가 죽을 생각으로 달려가니까 이 봉순이가 막으려고 이 저기 뭐 하려고 서희를 구하려고 봉순이가 서희 구하려고 하는 거야. 서희 구하려고. 서희 구하려고. 틀렸어요. 뭐 달려들어서 잡아당기는 게 뭐 협력관계 약화되어서 그러는 게 전혀 아닙니다. 3번이 틀렸네요. 정답 3번이고요. 4번, 5번까지 봅시다. 홍씨의 모욕에 죽을 생각을 했던 서희가 홍씨의 눈을 똑바로 주시한 것으로 보아 대립관계, 이건 뭐 당연히 맞죠. 5번 윤보에게 조준구를 치라고 했던 삼수가 조준구의 목숨을 구해줬다는 것으로 보아 관계의 상황에 따라 변화하는군. 맞죠? 아까 이제 앞부분에서 도움을 줘서 이제 구해줬죠. 정답이 4번, 3번이 틀렸던 18번 문제였습니다. 자, 이제 넘어가도록 합시다. 자, 네. 다음 지문. 이 다음 지문은 고전소설 문제입니다. 이 고전소설 문제 조웅전이 나왔는데, 영웅소설이고, 조선시대 때 쓰였던 영웅소설입니다. 한번 23번 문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쭉 내용 읽어보면 알겠지만, 속 문제는 서번적의 관계에 빠져 사람들과의 약속을 지키지 이런 얘기 안 나옵니다. 2번 보면 원수는 함곡에서 연주로 가는 도중에 사관에서 쉬려고, 이게 지금 이 앞부분에 나와요. 지금 보면 알겠지만 자 보세요. 함곡을 향한다. 보입니까? 함곡을 향한다. 쌤이 지금 밑줄 친 왼쪽 부분. 그래서 연주에서 어디로 가고 있는 거야? 함곡을 향해서 가고 있는 거야. 그래서 연주에, 예. 연주에서 어디를 향해 가고 있어? 함곡으로 가고 있어. 함곡. 근데 지금 여기 봐, 뭐가 틀렸어? 함곡에서 연주로 가는 게 아니고 바뀌어야죠. 연주에서 어디로 갑니까? 함곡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게. 그죠? 아, 그래서 이게 틀렸죠. 자, 3번 보세요. 노옹은 자신의 계획보다 늦게 도착했음에도 조웅을 만나게 되어 기뻐한다. 뭐 이건 예, 옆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예, 지금 보면은 왼쪽 화면 보면은 여기 딱 나와 있죠? 너무 즐겁다고. 시간을 넘겨버렸기에 행여 못 만날까 염려하였더니 만나니까 어찌 즐겁지 아니하겠습니까 하면서 늦게 도착했음에도 만나게 되어 기뻐했다. 아, 정답이 3번입니다. 자, 4번 보세요. 4번은 왜 틀렸냐면 선봉을 이끌고 위홍창이 선봉을 이끌고 들어간 게 아니야. 선봉이 이미 들어갔습니다 해가지고 너는 급하게 들어가 선봉 데려와라 해가지고 선봉을 데려왔지. 위홍창이 어떻게 했습니까? 선봉을 데리고 나왔죠. 밖으로 나왔죠. 그래서 틀렸어요. 5번 황금관을 쓴 노인은 모임의 상석에 앉아있다가 뜰로 내려와 여러 사람을 맞이했다. 이런 게 나옵니까? 뭐 황금관을 쓴 노인이 여기 나오긴 나와요. 보입니까? 네, 여러분. 이 노인이 황금관을 쓰고 있죠. 그죠? 뭐 손님 맞이는 안 해요. 그냥 자리에 앉아만 있지 맞이는 안 해. 이 맞이하는 부분이 옆에 나오긴 나와. 저기 여기 보세요. 왼쪽 화면. 송나라 문제 들어오시나이다 하니까 사람들이 일시로 내려와 영접한다. 이게 나오긴 나오는데 뭐 황금관 쓴 노인이 여러 사람을 맞이하는 부분은 안 나오죠. 5번 틀렸어요. 그리고 네. 자, 그러면 옆에 이제 문제 하나 더 봅시다. 24번. A와 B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A가 뭐냐면 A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 한 나비가 침상에 날아들어 원수 자연스럽게 날개로, 이게 지금 꿈에 들어가는 꿈속으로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죠? 이런 걸 보고 뭐라고 하냐면 입몽 단계라고. 입몽 단계. 고전소설에서 우리 뭐 꿈속에 들어가서 뭐 미래를 본다든지 다른 사람 만난다든지 뭐 비현실적인 세계를 경험한다든지 뭐 이런 꿈속의 사건을 통해서 뭐 사건의 실마리가 제공이 되는 그런 류의 구성이 고전소설에서 굉장히 많은데 그런 걸 보고 이제 우리가 환몽 구조라고 합니다. 환몽 구조. 이런 걸 보고 이제 우리가 환몽, 아이고 예. 환몽 구조라고 해요. 그래서 꿈에 들어갔다 나오는 구조. 그래서 그런 걸 한자로 입몽에서 각몽이라고 하죠. 꿈속에 들어갔다 깬다 해가지고 입몽, 각몽. 이런 구조가 있어요. 네, 그래요. 대표적으로 이제 구운몽이 있죠. 구운몽. 아주 유명한 어릴 때 한 번쯤 읽어보는 구운몽 소설이 있죠. 아무튼 봅시다. A는 그런 부분이고요. B는 뭡니까? 지금 꿈속의 일을 생각하면서 되게 심란해하는 부분이죠. 아, 내가 꿈속에서 여러 사람들이 내가 죽는다고, 내가 죽어서 나라를 구하지 못한다고, 결국 패배한다고 말을 했는데 아, 이게 진짜면 어떡하지? 이렇게 하면서 걱정하는, 굉장히 염려하는 꿈속 내용 가지고 내용을 이제 염려하는 그런 부분이죠. 그죠? 문제 봅시다. A에서는 광활함을 통해 진취적 기상이 들어, 뭐 이런 거 없죠. B에서는 시간의 흐름을 통해 낙관적도 없어 염려하고 있죠. 3번 A에서는 낭만적 사건에 의한 환상성, 낭만적 사건의 뭡니까 이게? B에서는 구체적인 시대적 상황에 대한 현실성이 이런 거 없죠. 구체적인 시대 없죠. 4번 A에서는 공간적 변화에 에서 비롯된 긴장감이, B에서는 계절적 상황이 뭡니까? 없습니다.
A에서는 비현실 공간에서 느껴진 신비로움 맞고요. B에서는 현실 공간에서 느끼는 불길함 맞습니다. 그래서 이 비현실적인 꿈속 공간에서 느껴진 신비로움이 나타나고요. 맞죠? A는. B에서는 불길함. 이 불길함이 뭘로 표현되냐면 지금 잔나비, 슬피 운다. 두견성이 불력이다. 이게 뭐냐면 원숭이가 슬피 운다. 소쩍새가 울고 있다. 이런 그 객관적 상관물을 통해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죠. 이런 걸 보고 이제 우리 시로 보면 객관적 상관물에서 이라고 해서 이게 이제 객관적 상관물이 이제 인물의 감정이 이입돼 있죠. 뭔가 심란하고 슬프니까 외부 그 자연물들이 슬퍼하고 있다고 느껴지는 거지, 내가. 그걸 이제 자신의 감정을 이입했다, 저기 대상에게 이렇게 표현을 하죠. 정답이 5번이었던 문제였습니다. 네. 자, 이제 그러면 25번 보세요. 큰 잔치에 대한 설명으로. 이게 생각보다 쉬운 문제였는데 1번이 틀렸어요. 참석자들은 서로의 공적을 평가하며 소외를, 이게 틀렸지. 서로의 공적을 평가하지 않아요. 자신의 공적을 밝히며 이렇게 바뀌어야죠. 그래서 보면 여기 보면은 위쪽 보면은 저는 뭐 어쩌고 하면서 자기 공적 말하고, 그지? 그래서 이 아이고 아이고 네 지금 아이고 <laughs> 예. 어디까지 했냐? 예, 어디까지 했죠, 쌤이? 아, 여기 공적. 여기 있죠, 여기 있죠. 그대 등은 각각 공을 밝히어 올리라 해가지고 이게 스스로 자신의 공적을 밝히라고, 그죠? 하는 부분이죠. 뭐 서로의 공적을 평가하는 건 없습니다. 1번이 틀렸고요. 나머지 다 맞아요. 참석자 특정 인물에 대한 염려와 기대, 이게 특정 인물 누구입니까? 조웅이, 조웅. 조웅에 대한 염려와 기대 아주 많이 나왔어요. 여기 옆에 보면은 아, 뭐 전쟁의 패한온이 될 것이라느니, 그지? 뭐 조웅이 뭐 쉬운 일수로 죽을 듯 하는데 내가 도와주려고 도사에게 부탁하고 왔다 하면서 뭐 저기 특정 인물에 대한 염려와 기대를 드러내고 있는 거 맞고. 3번 참석자들은 대화를 통해 국가의 흥망성쇠에 대한 관심. 이 국가는 송나라지. 여기 나와 있죠? 여기 송나라의 흥망성쇠. 아, 뭐 대송이 역적에게 망하니 뭐 멸송이 되면 언제 회복합니까 하면서 흥망성쇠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고. 4번 참석자들은 소회를 다한 후 여러 행위를 통해 자신의 심정을 드러냈는데 여기 나와 있지? 막 말하고 막 감정 주체를 못해서 녹이 퉁쳐나 칼 빼들고 성내고 땅에 섞고 뛰고 노래하고 춤추고 뭐 별 행동 다 하죠. 네, 맞고요. 5번 많은 참석자와 가득한 음식 차림을 통해 풍성한 잔치 분위기를 드러내고 있다. 이제 뭐 여기 있죠, 여기.
네, 어디 있습니까? 네, 여기 찬스를 펴서 술과 음식이 가득한 중에 가인이 앉았다 해가지고 뭐 여기 나와 있죠. 맞습니다. 아이고, 계속 이렇게 네, 맞고요. 정답 1번이었던 25 문제였습니다. 26번 보세요. 보기를 참고해서 윗글에 감상한 내용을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이 조웅전은 꿈에라는 이제 기능이 나타나는 게 특징인데 초월적 세계의 뜻을 주인공에 전달하는 기능을 합니다. 자신에게 부여된 천명, 현실에서의 위기, 초월적 세계의 비호. 이 비호는 무슨 의미냐면 비호가 저기 보호받는다는 보호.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알겠죠? 왜 이렇게 이제 두껍네. 보호라고 생각하면 돼요. 초월적 세계가 나기를 보호하고 있구나. 이런 초월적 세계의 뜻에 대해 주인공은 확신하지 못하지만, 좀 의심하지만, 전달자, 이 노옹이지 노옹. 구체적 증거물, 편지죠. 이걸로 이제 확인하고 이제 뭐 실천해서 영웅이 된다는 그런 내용의 소설입니다. 자, 이걸 참고해서 문제 풀어볼까요? 꿈속에서 송문재가 조웅을 구하려고 하는 것은 여기 나와 있죠? 도사에게 부탁한다 해가지고 여기 구하려고 하는 부분. 초월적 세계의 보호를 의미하는 거겠군. 맞죠? 2번 조웅의 행궁 중에 슬퍼하는 것은 여기 염려해서 슬퍼하고 있지? 전쟁에 패한 혼이 될 것이라는 꿈속의 말이 확신하지 못하, 이게 아니라 패할까봐 걱정하는 거죠. 그치? 확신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전쟁에 패배할까봐 두려워함. 그치? 정답이 2번이었던 문제였습니다. 자, 3번 보세요. 꿈속에서 송나라 왕실을 회복할 신하로 조웅이 거론되는 것은 조웅에게 주어진 천명을 알게 하려는 것이군. 뭐 맞죠? 조웅을 처음 봤고. 조웅이 노옹을 통해 전달받은 편지의 지시에 따른 것은 그 저기 뭐야 선봉대를 빼라고 하는 꿈속 경험에서 알게 된 초월적 세계의 뜻을 신뢰한 것이겠군. 맞고요. 노옹이 천명도사의 부탁을 받아 편지를 전하고 떠나는 것은 초월적 세계의 뜻을 전달하는 사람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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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번이 틀렸죠. 확신하지 못해서 슬퍼하는 게 아니라 전쟁에 패배할까 진짜 그 말이 맞으면 어떡하지 하면서 이제 두려워하는 거죠. 그죠? 26번까지 한번 풀어봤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고전 시가와 현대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